문제더라 이거. 그 다항식 gx에 대해서 함수 fx가 다음과 같은데 fx가 0에서 연속이래. 얘들아, 0에서 연속인데 함수값은 몇이라고 나와 있니? 바로 6 나와 있으니까 0이 아닐 때 얘가 몇으로 수렴해야 돼? 얘가 위에 게 몇으로? 6으로 수렴해야 된다라는 거 정도는 아는 거 맞아. 그러니까 일단 이 문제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의 fx는 얘인데 얘가 몇으로 수렴한다? 얘가 6으로 수렴을 한다. 그럼 우리가 첫 번째 알 수 있는 건 분모 0이니까 분자 몇이야? 0. 그럼 G0은 몇? 0. 되니 무슨 말인지? 그 다음에 얘가 이제 6으로 수렴한다는 건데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냐면 얘를 이렇게 볼 수가 있어야 돼. 얘를 x분의 gx 마이너스 3의 limit가 있는 게 몇이다? 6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 맞아. 괜찮아? 얘는 마이너스 3이니까 넘어가면 몇이 되는 거야? 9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너희가 x분의 gx limit x가 또 몇으로 갈 때? 0으로 갈 때는 얘가 또 몇으로 수렴해야 돼? 9로 수렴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9라는 것도 중요하고 gx가 인수 중에 누구를 갖고 있어야 돼? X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건 이미 알고도 있었고 위에서, 그치? 됐니? 니네가 아니라 아마 이런 문제를 풀 때 gx를 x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qx고 나머지가 얘들아 이렇게 있을 거 아니니 ax 더하기 b라고 있었을 거 맞아? 맞니? 그래서 아마 너희가 x에다가 0을 대입을 해봤을 거야. b값을 구하기 위해서. 0 넣어주게 되면 그럼 바로 지울게. B가 몇 나와? 0 나오게 되는 거 맞아? B가 0 이렇게 나오지, 그치? 뭔지 알지? G0이 0이었으니까. 근데 그 다음에 막막하단 말이야. A를 구하려고 또 0 넣어주면 다 사라져버리잖아. 그럼 우리가 약분할 생각 정도로 할 수 있는 이유가 이 형태 갖추기야. gx 밑에 x가 있단 말이야. gx 밑에 x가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양변은 x로 나눠버리게 되면 x분의 gx는 물론 x가 0이 아닐 때 0으로 갈 때라고 간주를 하고 나눈 거지 막 나눈 건 아니야. 내가 여기다가 limit x가 0으로 갈 때라고 해야지 라고 내가 계획을 했기 때문에 분모가 0인 상황은 어때? 제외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얘들아 x에 이제 qx 플러스 몇? A인데 여기도 limit가 x가 0으로 가지. 그럼 이거 없어지지. 그럼 누구만 남어? A인데 얘가 9로 수렴하니까 a는 몇이야? 9지. 그 나머지는 그냥 9x가 되겠지. B가 0 됐으니까. 답이 9x야. 답이 9x. 나머지 구하는 문제니까. 알겠니?